이렇게.
오늘은 어, 천지당 선생님과 아주 맛있는 커피와 빵을 먹으러 마시를 나왔어요.
예, 맞아요. 너무 좋아요.
네. <laughs> 그래서 오늘 이야기를 아까 전에 좀 전에 해- 나누다 보니까 어, 선생님께서 저의 이 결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셔서 한번 이야기를 좀 풀어보고 싶어서 제가 연애를 좀 오래 하는 편이라 선생님이 많이 놀라셨더라고요.
음. 어, 어. 놀랍잖아요.
<laughs>
왜냐하면 연애, 연애를 많이 하는 사람들, 오래 하고 결혼을 막 칠 년 연애하고, 그죠?
음, 음, 네, 네.
막 십 년 연애해서 그 골이 나는 과정이 쉽지가 않잖아요.
네, 네.
내가 역으로 물어보고 싶다.
어떻게 이렇게 연애를 오래, 오래 하냐고요?
어, 어, 솔직히. 사람이 호르몬도 있고, 우리가 무속적인 어떤 부분에서 왜 뭐 사주에 인연이 있니 없니, 인연법이 들어왔니, 우리도 그런 걸 당연히 보죠.
네,
보지만 그래도 사람이잖아.
네, 네. 음,
우리가 무속인이 됐다 해서 빙의 환자가 아니거든.
네.
그게 뭔 뜻이냐면 신이 왔다 그래가지고 우리 감정이 없는 게 아니듯이, 어, 사람도 그 팔자가 있다 하지만은 그래도 이제 그 성향이라는 게 사람이 있어야지만 노력, 그래서 항상 노력 노력 얘기를 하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음, 음. 네.
근데 그게 이제 호르몬도 그렇고 유통기한도 반드시 정말 있거든. 사람이 지겹잖아요.
맞아요. 똑같은 일을 계속하면 지겹게 되죠.
어, 그래서 그 여자가 어떻게 삼 년 동안 이렇게 이뻐 보일 수 있느냐. 오 년 동안, 어, 아까도 와이프 얘기를 하고 막 이제 이렇게 했을 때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
음, 음,
혹시 좀, 어, 그냥 쇼인도처럼 이, 나를, 맞잖아.
음, 음.
그럴 수 있거든.
그렇죠. 어.
근데 그런 거 아니냐. 정말 설레느냐. 내가, 내가 그래서 물어본 거야.
네.
이제 왜 그런 거 있잖아요. 남자하고 여자하고 언어가 틀리다는 건 알고 계시죠?
네, 그럼요.
응?
네.
그러니까 내가 한국말하고 남자는 외국말 하는 거지. 이제 영어를 쓰는 거지.
네, 네, 네. 음,
근데 그게 서로 언어를 배울 자세가 됐을 때 사실 그런 의지가 있어야 결혼을 하는데, 그냥 내가 한국어를 쓰니까 영어 쓰는 게 멋있어가지고, 응?
음, 음, 음. 그, 그냥 그 모습만, 응.
좋아하는 거거든. 어, 뭐 좋아하는 거지. 그리고 또 그 상대편도 그렇고.
음,
근데 딱 만났는데 언어가 안 통하는 거지. 서로 그 언어를, 어, 한국어 하는 사람은 영어를 배우려고 노력을 해야 되고, 영어를 하는 사람은 한국어를 배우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데, 그런 게 조금은 이제 사람들이 딱 그 시점이 되면 안 하잖아요.
맞아요. 네, 네.
처음 썸을 타든 내가 사, 그런 열정이 막 있고 호르몬이 발생할 때는 그렇게 되지만은 이제 대부분 거기서 멈춰버리고 대화가 안 되니까 다 끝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말을 좀 예쁘게 해야 된다는 건 사실이야.
음,
그래서 내가 그, 그것도 어쩌면, 어, 조상의 인연도 있고 뭐 사람의 인연도 있고 다 있는데,
네, 네.
이렇게 말하면 너무 웃기지만
네.
사람의 노력이 더 중요하지 않을까, 인연법에서는.
음.
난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사업적인 부분들, 연애 좀 별로 안 좋아했었어요.
네. 음, 음.
왜냐면 이거 일 더하기 일은 이가 아니더라고. 어, 사업은 야 칠월 달에 이거 추진해가지고 빨리 뭐 프로젝트를 하고 빨리 이거 이익을 창출해라.
그렇죠. 목표치를 딱 해자. 음.
그건 난 너무 좋아.
네.
그러면 막 점사를 볼 때 너무 행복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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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람마다 선생님들마다 다 그런 게 있잖아. 근데 연애는 우리가 잘 산다 못 산다가 보여 사실은.
예, 예. 음, 예, 예, 예.
이별수도 좀 보이고.
네네네.
근데 희한한 게 하늘에서 감동을 하는지
어,
아, 못 살 것 같은 사람들이 노력으로 되더라는 거지.
잘 사는. 그게 사랑이구나.
어, 그게 사랑이더라. 그래서 나는 사랑은 정말 답이 없다.
사랑의 힘.
어, 그러니까 물론 우리 합수를 넣어주고 뭐 이제 뭐 떼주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일들을 하지만은 중요한 거는 그 연애만큼은 아까 언어를 배우는 그런 노력도 있듯이 그런 의지가 있어가지고 진짜 그거는 노력해야 되는 거다.
네. 네, 네.
그러니까 감독님 같은 경우 연애하고 싶은 남자가 또 있고 또 결혼하고 싶은 남자가 있다 그러지 반대로도.
음, 예, 예. 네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감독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살수록 편안한 사람들은 결혼하고 싶은 남자지. 근데 두 개 다 가지고 있는 것 같아.
어, 감사합니다. 사실 인기가 되게 많았어요, 이런 것 때문에.
음, 음. 그러니까 어찌 보면 악동이면은 연애를 막 하고 싶지만, 근데 거기에 또 이렇게 그런 지구력까지 갖고 있으면은, 음, 그런 게 있어요.
네.
또한 그게 장점이었는데 나중에 결혼을 하면 그게 단점이 돼버려요. 너의 유머러스가 좋아가지고 결혼을 했는데 나중에 그 유머러스가 진중하지 못하고 책임감이 없는 걸로 이제 어, 이제 그렇게 돼, 어, 그래서 남녀 문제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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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무시해버리는. <laughs> 내 말을 무시해버리는. 네.
진짜 백 퍼센트 노력이다.
음,
그리고 의지가 있어야 된다.
네.
뭐? 언어를 배울 의지.
그 사람만이 하는 언어.
어, 그 언어를 배울 의지를 가지고 있어야 소통해 가기 시작하고 노력해 가기 시작해야 이제 그 사람과 평생을 살 수 있는 거지.
음. 네.
그게 어, 이십 대도 마찬가지고 삼십 대인 나도 마찬가지, 뭐 사십 대도 마찬가지인데 우리 찾아와서 어떻게 하면 남자랑 뭐 행복하고 남자복이 있어요.
음, 음.
뭐 남자복이 있는 사람들의 특징이 그거더라는 거야.
상대방의 언어를 이해하려고 노력한다.
어, 배우려는 자세가 됐다.
어. 네.
그리고 여러분들도 이제, 이제 이렇게 나랑 이제 유튜브에서도 이제 만나고 막 이러지만 그런 꼭 말씀드리고 싶어. 이제 감독님하고 이제 대화를 하는 거지만, 어, 그거는 그런 자세와 의지가 돼야지만, 어, 백년해로를 하든 뭘 하든 이렇게 되는 거지.
음, 네네네. 음,
그런 의지도 없으면서 우리와 같은 사람들을 찾아가지고 백날 하소연도 하고 뭐 아니면 뭐 합의굿을 해보고, 어, 나는 그렇게 얘기하면 욕먹는 거 아니야?
음. 하소연해봤자. 음, 소용이 없다라는 거죠.
근데 내가 지금까지 느낀 거야.
<laughs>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어, 사람의 어떤 의식을 통하고 신을 믿을 때 내 신념이 있어야 신이 또 신념을 내려주듯이 그게 의지잖아요. 어떻게 보면 믿음이기 때문에 내가 개혁하고 변하려고 그러지 않으면 어, 그 성불이 어, 오는 게 없거든.
네, 네.
그래서 내가 생각해 봤을 때는, 근데 나도 사실은 어떨 것 같아요.
음.
나도 수행 중이에요.
음. 사랑에 대한 음.
어, 남편의 어, 언어를 배우려고.
언어를.
그 언어 안 배우면 이제 괴물 되거든요. 안 통하니까 혼자서 막 지랄하게 되잖아. 우리 무속인들은 더해.
음.
이제 <laughs> 직성들이 강하고.
음, 예, 예, 예.
근데 그 직성들을 했을 때 그 상대가 이제 상처받는 거를 이제 알기 시작하는 때가 와요. 좀 변하게 되지.
예.
어, 그런데 그게 쉽게 안 돼요. 우리도 그런 판국에, 음, 일반인들은 더더욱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런 노력이 있어야 된다. 언어를 배울 노력.
그렇죠.
근데 내가 이렇게 감독님하고 이제 촬영을 이제 몇 번 이렇게 해보면,
예. 네, 네, 네.
아, 그런 성향은 갖고 있구나. 이거 어떻게 보면은 방관보다는 이게 특별히 열정이 없는 것 같아.
음, 음, 음.
그러니까 막 달려들고 막 이제 어떤 거를 자기 주장을 막 안 하시니까.
음.
근데 그거는 맨 처음에는 어, 관심이 어, 다른 분 우리가 없나?
음, 음,
이제 그냥 일만 하고 가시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음.
근데 두 번 봤고 세 번 봤어.
네네.
그때 아, 이분은 어, 배우려고, 그러니까 배운다는 게 이제 탐색하는 거지. 어떤 거 저분이 저, 저 말을 하면 안 좋을 것 같고 이제 어, 어, 저 이렇게 분석을 하면서 이분한테 요렇게 얘기했으면 좋겠고, 그러니까 그거는 우리가 그 언어 보면 A, B, C, D 있잖아.
그렇죠. 제 스스로 습득을 하는 시간이 필요했었던 거죠. 네. 네. 네네네.
그거부터 알파벳도 먼저 배워야 되잖아, 사실은.
음, 음, 음.
근데 대부분 무, 무대에 본 사람들은 hello부터 시작하고 뭐 이제 뭐 어, 그, 그런 거부터 한단 말이야.
I'm fine, thank you, and you 이거.
그러니까 그게, 그게 아, 틀리구나.
<laughs>
어, 그런 생각은 했었어요.
네.
그래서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우리랑도 소통도 또 잘 되는 걸 수도 있고, 또 지금 와이프랑도 그렇고, 그러니까 가정을 보면 여자를 다루고 여자와의 관계를 보고, 여자도 마찬가지야.
네, 네, 네. 네. 음. 맞아요, 맞아요.
남자의 관계를 보고 그 처세를 보면 밖에 사회생활이든 인간관계 다 나오는 거 아니에요?